안녕하세요. 체리마블과
체리마루예요. 저희가 오늘은 보시다시피 노래를 부를 건데요.
<laughs> 못 불러도 그냥 이해해 주시고요.
노래 제목은 시그널이고 제가 지금 들고 있어서 많이 흔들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. 그러면은 하러 go go!
자, 저렇게 시그널을 OK로 클릭해 줄게요. 시작! 하루에 한 곡밖에 안 돼요. Trying to let you know. 사인을 보내, 시그널 보내. Hey, I must let you know. 사인을 보내, 시그널 보내, 시그널 보내, 사인을 보내, 시그널 보내,
사인 사인을 보내, 시그널 보내. I must let you know. 사인을 보내, 시그널 보내. 근데 전혀 안 통해. 눈빛을 보내, 눈치를 주네.
근데 못 알아듣네.
답답해서 미치겠다. 정말 왜 그런지 모르겠다. 정말 다시 한번 힘을 냈어. 사인을 보내, 시그널 보내. 눈치도 손짓도 어떤 표정도 소용이 없네. 너무 느려요. 하나도 안 통해. 눈치도 코치도 전혀 없나봐. 더 이상 어떡해. 내 맘을 표현해. 언제부턴가 난 네가 좋아지기 시작했어. 바보야. 왜 이렇게 또 내 맘을 몰라. 언제까지 이렇게 둔하게 나를 친구로만 대할래.
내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닌데.
시그널 보내, 시그널 보내.
찌릿찌릿찌릿.
난 너를 원해, 난 너를 원해. 왜 반응이 없니?
만날 때마다 마음을 담아 찌릿찌릿찌릿찌릿.
기다리잖아, 다 보이잖아. 왜 알지 못하니? Trying to let you know. 사인을 보내, 시그널 보내. I must let you know. 사인을 보내, 시그널 보내. 널 보면 말을 걸면 좀 느껴야지.
자꾸만
계속 네 곁에 머물러 있는데 언제부턴가 난 네가 좋아지기 시작했어. 바보야. 왜 이렇게 또 내 맘을 몰라. 언제까지 이렇게 둔하게 나를 친구로만 대할래. 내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닌데.
시그널 보내, 시그널 보내. 찌릿찌릿찌릿찌릿. 난 너를 원해, 난 너를 원해. 왜 반응이 없니?
만날 때마다 맘을 담아 찌릿찌릿찌릿찌릿. 기다리잖아, 다 보이잖아. 왜 알지 못하니? 뚜루루 뚜루 뚜루루 뚜뚜 찌릿찌릿 찌릿찌릿 뚜루루뚜뚜 뚜루루뚜뚜 왜 반응이 없니? 뚜루루뚜뚜 뚜루루뚜뚜 찌릿찌릿 찌릿찌릿 뚜루루뚜뚜 뚜루루뚜뚜 왜 알지 못하니? 시그널 보내 근데 전혀 안 통해. 눈빛을 보내 눈치를 주네 근데 못 알아듣네. 답답해 미치겠다. 정말 왜 그런지 모르겠다. 정말 다시 한번 힘을 냈어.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. 과연 몇 점일까요? 86. 후, 지지.
한번 해보고 싶다. 잠깐만.
네, 그럼 이상으로 노래 부르기였고요. 아쉽지만 86점이 나왔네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